제가 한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 제 머릿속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나는 어디로 도망쳐야 할까? 그런데 불과 일 년 만에 저는 이 낯선 땅을 떠나기 싫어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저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함께 이야기 시작합니다. 육십팔 킬로그램 남짓한 군용 가방이 제 어깨를 짓누르던 순간 저의 다리는 순간적으로 휘청거렸어요. 이천이십사 년 봄, 저는 결국 태평양을 건너 한국 땅에 도착했습니다. 미국 중서부, 겨울이면 눈으로 덮인 평원이 끝없이 펼쳐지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자란 저에게 한국은 언제나 뉴스 화면 속에 존재하는 나라였어요. 늘 긴장이 가득한 회색 화면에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 소식이 들려오면 아버지는 텔레비전 리모컨을 내려놓고 조용히 한숨을 쉬셨습니다. 한반도는 언제라도 터질 수 있는 화약고라는 말을 어린 시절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며 자랐어요. 제가 간호장교가 되어 군복무를 하겠다고 결심했을 때에도 부모님은 걱정이 많으셨지만 그래도 미국 안에서 근무하는 줄로만 알고 계셨습니다. 파견 명령서에 적힌 주한미군 용산기지 의료센터라는 글자를 보자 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동생은 얼굴을 찡그리며 저에게 살아서 돌아올 수 있겠냐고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 목소리에는 분명한 두려움이 섞여 있었어요. 저도 속으로는 똑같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감정과 생각을 억누르며 비행기에 올랐어요. 비행기 창문 너머로 보이던 구름은 어쩐지 그날따라 더 낯설고 차갑게 보였어요. 용산기지 정문 앞에 도착하자 마치 두 개의 서로 다른 세계가 맞닿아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철문 안쪽으로 보이는 기지 풍경은 미국 어느 작은 군부대와 비슷했어요. 낡은 행정동과 숙소, 건물, 미군 차량들 사이로 군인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담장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고층 빌딩과 복잡하게 얽힌 도로, 낯선 간판들이 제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었어요. 이곳이 앞으로 삼백육십오 일을 보내야 할 곳이라는 사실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처음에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는 그저 한 발자국씩 걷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뛰었어요. 철문을 지나 관사에 도착하니 허름한 복도가 길게 이어져 있었어요. 벽에는 오래된 게시물이 빼곡하게 붙어 있었고 복도의 공기는 묘하게 눅눅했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서자 좁은 침대와 철제 옷장이 전부였어요.
가방을 내려놓고 작은 의자에 앉았을 때 저도 모르게 어깨가 축 처졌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꺼내 부모님께 무사 도착 소식을 알리려 했어요. 이메일 화면을 열었는데 화면 오른쪽에 뉴스 속보가 떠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자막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어요. 손끝이 떨려왔습니다. 아무리 마음을 다잡아도 긴장감이 목을 조르는 것 같았어요. 이곳은 제가 평생 한 번도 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땅이었습니다. 제 스스로를 위로하고 싶었지만 머릿속에 자꾸만 떠오르는 불안한 상상들을 막을 수 없었어요. 관사 창문을 열어보니 서울의 밤거리가 희미하게 가로등 불빛에 비치고 있었어요. 저는 그 풍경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차들이 지나가는 소리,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야기 소리, 모든 것이 낯설고 낯설었어요. 미국에서는 밤이 되면 거리마다 적막이 내려앉았지만 여기서는 늦은 시간에도 사람들이 걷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그 풍경이 어쩐지 차갑게 느껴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습니다. 저는 침대에 앉아 두 손을 단단히 맞잡았습니다. 저는 간호장교로서 이곳에 왔고 제 임무를 소홀히 할 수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군인의 딸로 자라며 규율과 책임을 배우며 자랐습니다. 그것만이 지금 제 마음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어요. 언어도 문화도 낯설었고 이곳 사람들은 저를 어떻게 바라볼지 알 수 없었습니다. 주한미군이 이곳에 있는 것을 마냥 반가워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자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짐을 정리하고 군복을 옷장에 걸면서도 불안한 기분은 쉬이 가라앉지 않았어요. 바깥에서 누군가 웃는 소리가 복도를 지나가는 바람에 스쳐 들려왔습니다. 그 순간 문득 여기서 보내야 할 삼백육십오 일이 너무도 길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긴 시간 속에서 무언가를 배우게 될 거라고 희미하게나마 느끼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낯설고 두려워 보여도 아마 언젠가는 이곳에도 조금은 익숙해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러운 기대를 가져보았습니다. 그렇게 저의 첫날 밤은 조용히 지나가고 있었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들은 아직 제게 아무 말도 걸어오지 않았지만 어쩐지 언젠가는 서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아무도 모르게 아주 작은 씨앗 하나가 조용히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 저의 하루는 늘 똑같은 긴장과 낯설음으로 시작하고 끝났습니다. 용산기지 의료센터는 생각보다 훨씬 더 분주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병동복도를 오가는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고 환자들의 사소한 통증부터 복잡한 치료까지 간호사로서 저의 손길이 닿아야 하는 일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동료들 중 일부는 미국에서 함께 파견 온 간호사들이었고 나머지는 한국군 간호장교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 육군 간호장교 이지윤 대위는 처음부터 저를 특별히 신경 써주었어요. 또래이면서도 한국에서 태어나 군 생활을 해온 이지윤 대위는 낯선 문화에 적응하는 일이 얼마나 두려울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이해하는 사람 같았습니다. 처음 인사를 나눈 날 그녀가 건넨 미소에는 어떤 따뜻함이 깃들어 있었어요. 이곳 생활이 막막하다고 느끼고 있던 저는 그녀의 사소한 친절에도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업무를 함께하는 동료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녀와 이야기할 때마다 저의 경계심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한국어에 익숙하지 않았지만 이지훈 대위는 가끔씩 짧은 영어로 말을 섞어주었고 그 사이사이에 알아듣기 어려운 단어들이 섞여 있어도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하지 않았어요. 하루는 병동에서 퇴근하는 길에 그녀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기지 밖으로 나가본 적이 있냐고요. 저는 머뭇거리며 아직 한 번도 나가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서울은 위험할 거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깊이 박혀 있어서 울타리 밖으로 나갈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이지훈 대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언젠가는 함께 나가보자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관사에 돌아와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저는 기지 밖 세상을 애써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낯설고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과 마주치는 것이 겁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이 모두 사실일까 문득 의문이 생겼어요. 며칠 뒤 이지훈 대위는 주말에 서울 시내에 다녀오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토요일 아침 군복이 아닌 편한 옷을 입고 서울 거리에 서게 되었을 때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생각보다 활기차고 친근해 보였어요. 사람들은 분주하게 어디론가 향하고 있었고 가끔은 눈이 마주친 낯선 이들이 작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기도 했어요. 처음으로 저는 여기가 그저 위험하기만 한 곳은 아닐지도 모른다고 느꼈습니다. 그날 점심으로 작은 식당에 들어갔어요. 메뉴판은 온통 한국어였지만 이지훈 대위가 차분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따뜻한 국이 나오는 음식을 시켜주었고 그 맛은 놀랍게도 제가 상상하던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 편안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동네 어르신 한 분이 저를 바라보며 손짓을 하셨습니다.
이지훈 대위가 대신 대답하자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작은 봉지를 건네주었어요. 안에는 손수 담근 김치가 들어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외국인에게 그렇게 선뜻 무언가를 나눠주는 모습에 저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낯설고 경계하던 마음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었어요. 일요일 아침에도 이지훈 대위는 저를 한강 산책로에 데리고 갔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강 위에 내려앉아 있었고 주말을 즐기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여유가 묻어났어요. 저는 그곳에서 이제껏 보지 못한 평온한 풍경을 바라보며 조금은 마음이 풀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기지로 돌아오는 길에 이지훈 대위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곳이 생각보다 살기 좋은 곳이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쥐고 있던 모든 편견이 서서히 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저는 조금씩 기지 밖으로 나가는 일이 익숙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불안이 컸지만 매번 돌아올 때마다 조금 더 가벼운 마음이 되었습니다. 퇴근 후에 잠깐 산책을 하거나 근처 시장에 들러 작은 간식을 사오는 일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느 날 밤에는 동네 할머니 한 분이 관사 복도에서 저를 보고 조용히 인사를 건네셨어요. 다음 날에는 김치찌개를 한 통 가득 담아 저에게 건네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곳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여전히 도전의 연속이었지만 저는 한국에서 보내는 시간이 생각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처음 느껴보는 작은 평화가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여름이 깊어갈 무렵 한국 기상청에서는 연일 태풍 경보를 발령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매년 반복되는 일이라며 주변 사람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기지 내부에서는 비상 연락망을 점검하고 응급 대응 계획을 다시 숙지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저도 긴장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준비하며 지냈습니다. 태풍이 상륙하던 날 새벽부터 거센 바람이 관사 창문을 때렸습니다. 비가 쏟아지는 소리에 잠에서 깨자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미 부상자가 발생했다는 연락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불이 나게 군복을 입고 의료센터로 향했습니다. 병원 복도에는 우비를 입은 한국군 병사들이 부상당한 주민들을 연달아 들것에 실어 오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기지 근처에서 살던 아이들도 있었고 노인들도 있었습니다. 아이의 손을 붙잡고 떨고 있던 어머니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이상한 책임감이 올라왔어요. 저는 두려움을 뒤로 미루고 의료 장갑을 끼웠습니다. 피로 얼룩진 붕대를 갈아주고 주사 준비를 하며 주변 사람들과 눈을 맞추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국적도 언어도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이 폭풍 속에서 서로를 붙잡고 있어야 한다는 것만 분명했습니다. 저는 의료센터와 야전 응급처치소를 오가며 거의 스무 시간 가까이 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비가 쏟아지고 바람이 유리창을 흔들어도 손끝이 멈출 틈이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저는 이곳이 단순히 위험한 근무지가 아니라는 것을 몸으로 느꼈습니다. 태풍이 조금 잠잠해진 새벽 환자들의 상태를 살피던 저에게 이지훈 대위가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넸습니다. 그녀의 손은 저만큼이나 차갑게 식어 있었지만 그 순간 그 손길에서 무언가 깊은 연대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잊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극한의 순간에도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날 저녁 태풍은 점점 서울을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응급처치소에는 여전히 피로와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어느새 며칠째 쉬지 못해 몸이 무겁게 가라앉고 있었지만 저는 자리를 떠나지 못했어요. 창문 밖으로 보이는 부서진 간판과 꺾인 가로수가 이곳이 겪은 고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문득 한국이 더 이상 뉴스 화면 속 위험한 나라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수많은 사람의 삶과 마음이 깃든 진짜 공간이었어요. 그 밤에 있었던 작은 일도 아직 생생히 기억납니다. 할머니 한 분이 이송돼 와 치료를 받으신 뒤 작게 제 손을 붙잡으셨습니다. 한국어로 무언가 조용히 말씀하셨는데 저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표정과 목소리에는 감사와 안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분의 떨리는 손을 잠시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저의 마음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지친 몸으로 관사에 돌아왔을 때 창문 너머로 다시 맑은 햇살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전날 밤의 긴장이 믿기지 않을 만큼 평화로운 풍경이었어요. 저는 주저앉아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곳에서 보내는 시간은 제 삶을 바꾸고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한국은 저를 위협하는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이제 제가 몸과 마음을 보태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뒤 서울의 여름은 어느새 조금씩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매일 아침 용산기지 의료센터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하루 종일 환자들을 돌보고 서류를 정리하고 동료들과 함께 일하며 저의 파견 임무가 조금씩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 하루하루가 너무 길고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언제라도 무언가 터질 것 같은 긴장감에 밤마다 잠을 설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서울의 공기가 낯설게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퇴근 후 관사에 돌아와 창문을 열면 어디선가 김치찌개 냄새가 살짝 스며들었고 멀리서 들려오는 사람들 이야기 소리가 조용히 마음을 누그러뜨렸습니다. 그 시간들이 쌓여 저의 마음은 처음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용산기지 안 작은 카페에서 이지훈 대위와 나란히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제 돌아갈 준비가 됐냐고요. 저는 쉽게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 질문을 들은 순간 생각보다 더 깊은 갈림길에 서 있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한국에 오기 전 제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군 간호장교로서 경험을 쌓고 미국 국방부 병원에서 승진 기회를 얻는 것. 이곳에서의 일 년은 그저 경력의 한 줄로 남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간단히 말할 수 없는 시간들이 제 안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걸을 때마다 느끼는 잔잔한 평온, 동네 할머니가 김치찌개를 건네주며 보내준 따뜻한 눈빛, 퇴근길에 마주친 아이들이 손을 흔들던 순간들, 그리고 태풍이 몰아친 밤에 서로의 손을 잡고 버텼던 기억들, 그 모든 것이 저의 편견과 두려움을 조용히 허물어 주었습니다. 이제 이곳은 저에게 단순한 근무지가 아니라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면 안정적인 커리어와 가족의 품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이제 막 싹튼 소중한 인연을 놓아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관사로 돌아와 오래도록 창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서울의 여름밤 공기가 부드럽게 스며들어 조용히 제 숨을 가라앉혔습니다. 창밖에는 노란 가로등 아래 사람들이 늦은 밤 산책을 즐기고 있었어요. 이곳에서의 일 년이 제 삶에서 어떤 의미였는지 생각했습니다. 이곳이 두렵기만 했던 처음의 저를 이제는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세상 어디에 있든 그곳에 마음을 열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요. 파견 종료일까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서류에 사인을 해야 했습니다. 귀국해 미 국방부 병원으로 돌아갈 것인지 아니면 한국에 남아 민간 간호사로 새 삶을 시작할 것인지, 이 선택이 저의 앞으로의 길을 결정할 것이었습니다. 마음속에는 여전히 망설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곳에서 저는 조금 더 넓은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는 두려움보다 조금 더 용기가 많아졌습니다. 마지막 퇴근길 관사 문을 닫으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처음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마음의 평화를 이곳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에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한국은 위험한 나라가 아니라고요. 그곳에는 따뜻하고 강인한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요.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언제든 보내주세요.
함께 나누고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이제 돌이켜보면 한국에서의 일 년은 저의 편견을 깨고 마음을 넓히는 시간이었습니다. 두려움으로 시작했지만 마지막엔 어느 골목의 불빛까지 그리워지더군요. 혹시 여러분도 낯선 곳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곳에는 생각보다 더 따뜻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용기 있는 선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